저 오랜만에 저 브이로그 하네요. 네. 지금 차 운전 중에 해가지고 일단 앞에 보면서 제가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일단 옆 라인에서 제가 또 옆 라인이 또 깔끔하게 생겼잖아요. 네. 잘 지내셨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 보험왕 오전에 저 일단은 DB 관련해서, 네, DB 관련해서 우리 대형 업체, 정말로 대형 업체 DB 판매권을 저 보험왕한테 독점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보험왕이 너무 흥분된 나머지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지금 바로 시작하는데요. 일단 오늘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뭐 보험 상담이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우리 설계사용이에요. 설계사용. 그래서 우리 설계사들을 위한 일단은 용인데요. 요즘에 우리 보험 설계사분들 뭐 전속에 계신 분들 아니면은 뭐 대리점에 계신 분들, 솔직히 요즘에 뭐 지인분들, 친한 친인척이나 지인분들 영업하신 분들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험왕이 DB, 요즘에는 DB라고 하면 개인정보 동의하에 판매하는 업체들이 엄청 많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예, DB하는 판매들이 엄청 많은데, 뭐 A라는 DB 같은 경우는 정말 질 좋은 거는 현재 뭐 15만원, 12만원, 10만원 요렇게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일단은 좀 약간 떨어지는 거 한 8만원, 좀 더 안 좋은 거 한 6만원, 5만원, 정말 막DB죠. 정말 연락이 되든 안 되든 설계사의 재량으로 가입하는 게 한 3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보험왕이 오늘은 지금 구로에 지금 갔다 오는 길인데요. 일단 구로에 갔다 오는 길인데 이 대형 업체에서 DB 판매권, 그러니까 독점으로 저 보험왕한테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전산 시스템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된다고 하면 한 달 이내에 DB가 따끈따끈한 DB가 나와서 시험 테스트로 저 보험왕이 일단은 시험 테스트로 한번 이렇게 상담을 하고 직접 계약을 한번 체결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요게 된다고 하면 하루에 몇백 건에서 몇천 건 이상 DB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기존에 정말 우리 열심히 하고 싶은데 정말 만날 사람 없어서 영업 못하신 우리 설계사분들을 위해서 저 보험왕이 정말 깜짝 놀랄 희소식을 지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DB 같은 경우는 뭐 데이터베이스, 일단은 만날 고객이 있어야 솔직히 설계사분들도 요즘에 돈으로 그 DB를 뭐 시중에 한 뭐 6만원, 10만원 이렇게 사가지고 뭐 만나가지고 연락이 안 되면 또 뭐 AS 해주는 업체도 있는데, AS 안 되고 그냥 뭐 연락했는데 전화 안 받고 그래서 그냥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돈을 그냥 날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저 보험왕은 오늘은 정말로 양질의 DB인 것 같아요. 진짜 보험을 가입을 원하신 분들을 저 보험왕이 어떻게 보면 중간 역할을 해가지고 우리 설계사분들을 모집하던가 뭐 판매도 할 수가 있어요, 저 보험왕이. 근데 이제 저 보험왕이 돈이 없어가지고 판매를 하겠어요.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우리 설계사분들을 위해서 정말로 교육을 체계적으로 하고 어떻게 하면 A서부터 Z까지 설계하고 가입시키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까지 그런 부분들을 확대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드디어 DB 판매가 따끈따끈한 DB가 저 보험왕한테 판매권을 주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요 부분만 된다고 하면 정말 설계사분들 열심히 하고 싶은데 만날 고객이 없던 분들, 아니면 DB를 사야 되는데 정말 DB가 너무 비싸신 분들, 저 보험왕한테 오면은 저 보험왕이 원가에 아니면은 정말로 저희 직할 쪽이면은 DB를 무료로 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지금 현재 DB 업체에 판매권을 독점으로 저 보험왕한테 준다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회사에 가는 길인데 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DB 우리 설계사분들도 입사할 때요, 보험왕님, 안태수 대표님 DB 줄 수 있어요? 없으세요? 그렇게 얘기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DB로 인해서 판매 세일즈를 교육해서 습득한 다음에 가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교육 또한, 그리고 또 보험왕이 또 상품에 대해 잘 알고 있잖아요. 상품의 또 다양한 설명, 교육, 그리고 그거 외에도 DB를 무상으로 아니면은 뭐 유상으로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스스로 지급률을 좀 높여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을 일단은 우리 설계사분이랑 조율한 다음에 롱런할 수 있게끔, 네, 그리고 정말 고능률 FC가 될 수 있게끔 저 보험왕이 지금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지금 대형 업체와 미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달 이내에 전산이 나오고 여러 가지가 끝날 예정이니까 시험 테스트로 저 보험왕과 저희 보험왕 가족들이 먼저 써보고 나서 된다고 하면 그때 세상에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그때 뭐 연락이 많이 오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DB 업체, 일단 간단하게 요 DB 업체는 뭐 여러 가지가 루트가 많이 있잖아요. 지금 현재 시중에 판매되는 뭐 실버 플랜, 연세 드신 분들을 위해서 뭐 실버 플랜 DB도 있고, 아니면 뭐 OK 캐시백 그런 개인정보 활용해서 그 다음에 뭐 재무설계, 뭐 무료로 상담해 주겠다, 숨은 보험금을 찾아주겠다, 여러 가지 DB 업체가 정말 많아요, 국내에. 근데 설계사분들은 만날 고객이 없다 보니까 지금 부르는 게 가격이 이런 DB 업체에 돈으로 사서 연락이 안 돼도 그냥 정말로 뭐 AS 되는 데도 있고 AS 안 되는 데도 있는데, 요런 부분들로 많이 지금 울며 겨자 먹기로 DB를 사가지고, 또 DB 업체가 되게 갑질하는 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저 보험왕은 갑질도 안 할 거고, 또 양질의 DB, 또 AS까지 해드릴 거고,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지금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겁니다. Coming soon, 한 달 이내에 모든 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보험왕 정말 자신 있고요. 오늘 그 전부터 저 보험왕이 한 3, 4개월 전부터 준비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오늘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나오고 이 DB가 활용이 된다고 하면 하루에 어마무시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TM 분들도 저희가 있긴 있는데, 이렇게 해서 같이 뽑아가지고 한번 1차 콜, 2차 콜까지 돌려가지고 세상에 조만간 나올 예정입니다. 나온다고 하면 아직까지 뭐 DB 가격은 뭐 산출을 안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DB가 나오고 이 DB가 얼마나 질이 좋고 또 저희가 개인정보 동의를 받아서 정말 만나서, 물론 설계사분들은 영향력도 있어요. A라는 설계사는 정말로 잘하는데 막 DB 줘도 영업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B라는 설계사는 계속 DB 탓만 하고 본인이 말도 못하고 설명도 못하고 본인의 자질을 의심하는 게 아니고 그냥 DB 탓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여러 가지로. 근데 저 보험왕은요, 다 떠나서 일단은 정말 만날 사람들, 정말 만날 고객들이 기다리고 만나서 재무 설계나 여러 가지 증권 분석을 통해서 계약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지금 거의 한 90% 정도 끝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찍은 건 아니고요. 우리 앞으로 입사할 설계사분들을 위해서 저 보험왕이 DB도 지금 거의 <clears throat> 정말 꾸준하게 연속성, 지속성, 그리고 여러 가지 저 보험왕이 지금 할 예정이기 때문에 조만간 지금 DB가 따끈따끈한 DB가 나오면 일단 제가 한번 써보고 여러 가지 보완을 해가지고 세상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대형 업체에서 DB 판매권을 저 보험왕한테 독점을 해주고, 저 보험왕이 또 저 보험왕이 우리 설계사분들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저희 본부 먼저 써보고 그 다음에 널리 좀 이렇게 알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즘에 뭐 갈 곳 없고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데 만날 고객이 없으신 분들, 저 보험왕이 자신하건대 이 DB가 세상에 뿌려지면 그때부터는 엄청 업적이 올라갈 거고요. 초반에는 이 DB 값을 제가 좀 약하게 받을 예정이에요. 좀 싸게, 저렴하게. 또 부담되면 안 되잖아요. 물론 저렴하게 받다 제가 일단 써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DB 정도 써보면 거의 30% 정도 성공률이 나와도 거의 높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한 50%까지 끌어올릴 예정이에요. 여러 가지 가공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항목들을 추가해서 한 50%까지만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 설계사분들도 정말 돈 많이 버실 것 같고, 또 우리 개인정보 허락한 우리 고객분들도 정말 만족하는 일단은 이제 상담사, 이제 설계사들 만나서 보험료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또 가입을 하실 것 같고요. 또 저 보험왕도 앞으로 뭐 유튜브도 하겠지만 유튜브뿐만 아니고 이 DB 업체와 DB 교육도 부지런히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렇게 되면 정말 완전 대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뭐 상품 정보보다 일단 입사 설명이나 가까워야 될까요? 일단은 많은 분들이 지금도 저 보험왕을 믿고 또 입사도 하셨고 교육도 하고 하셨지만, 저 보험왕은 진정한 관리자로서 어찌 됐든 간에 최대한 일단은 우리 팀원들을 먹여 살릴 의무가 있어요. 대표라는 건 그냥 막연하게 사람만 뽑고 남 몰라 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은 먹을 거리를 줘야죠. 상담할 거리를 드릴 거고, 거기서 좀 더 체계적으로 교육과 클로징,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일단은 그런 부분들을 저 보험왕이 한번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요. 일단 독점권을 저한테 준다고 하니까 앞으로 저 보험왕이 세상에 알려지면 먼저 영업을 해보고 그 다음에 많이 뿌릴 예정이니까 저 보험왕 일단은 많은 설계사분들도 제 영상 보시는데 일단은 나중에 입사문이 일단은 폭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열심히 하고 초심 잃지 않고 좋은 상품 정보와 그 다음에 DB도 들여가지고 우리 설계사분들이 롱런할 수 있게끔 저 보험왕이 최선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조선비사님, 오랜만에 라방 하신 것 같아요. 오늘은 무슨 내용일까요? 오늘은 뭐 보험 쪽은 아니고요. 우리 설계사분들, 갈 곳 없는 설계사분들에게 저 보험왕이 DB 판매권을 저한테 준다고 하니까 저 보험왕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자, DB 판매권 독점이라는 게 다른 회사에는 DB가 안 넘어간다는 거죠. 맞습니다. 아직 우리 본부랑 우리 회사에만 잘 먹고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좀 여유가 되면 그때는 다른 회사들도 판매라든 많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딴 회사에 공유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지수박님, 보험왕님 임플란트 가맹 1년 메리츠 말고 다른 곳 어딘지 알려주세요. K사 또 있습니다. 네. 자, 디오님, 안녕하세요. 보험왕님, 좋은 소식이네요. 뽀이뽀이님 궁금하네요. DB 판매권 독점은 뭔가요? 아, DB 판매는 뭐 제가 저나 아니면 다른 영업사원도 있으면 판매할 수 있겠지만 요거는 DB 판매권은 저한테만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몇백 건, 몇천 건이 예를 들어 쏟아지면 저를 통해서만 구입이든 아니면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독점, 말 그대로 저를 통해서만 구입이 가능하고 저를 통해서만 일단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DB를 써보고 클로징을 최대한 높이고 여러 가지 가공해서, 그래서 항목을 여러 가지 체크해서 따끈따끈한 DB 성공률이 높다고 하면 지금 저희 본부랑 저희 식구 먼저 한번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는 저 여러 회사로 배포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 찍었는데요. 라이브 방송 앞으로도 좀 이렇게 자주 하려고 하는데요. 워낙 저 보험왕이 바쁘다 보니까 제대로 못하겠네요. 저 보험왕 버리지 마시고요. 저 보험왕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잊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저 보험왕 많은 설계사분들 입사문의 받고 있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